그때 저한테 새로운 생각을 갖게 성경을 새롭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준 분이 바로 톰 라이트였죠. 톰 라이트는 십자가의 의미를 좀 더 큰 틀에서 이해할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아요. 즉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경영하시고 다스리시는데 인간을 통하여 아담을 지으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 세상에 복을 내리기를 원하셨는데 그 인간의, 특별히 이스라엘의 실패로 그들은 유배 생활을 하게 됐죠. 그랬는데 한 의로운 종이 일어나 유배 생활하던 자들이 풀어나올 수 있게 되고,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난, 말하자면 성전에서 떠난 에스겔의 환상 말이에요. 에스겔의 환상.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오시겠습니까? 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는데 그 하나님이 다시 귀환하신 사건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설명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은 단지 공의와 사랑, 심판과 용서 이렇게 단순하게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건을 설명하는 성경의 방식. 사실 톰 라이트는 신약 성경학자인데 1세기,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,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잖아요. 유대인들, 모세 오경과 예언서, 시편의 글들에 익숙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서 아, 예수님은 이런 분이로구나, 십자가가 이런 의미가 있구나 하는 것을 성경에 기록한 거예요. 그러면서 성경에 이렇게 기록한 이야기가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을 연구한 학자예요. 그래서 톰 라이트는 특별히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아, 요한은 예수님의 사건을 창세기를 다시 재현하는 것으로 소개하는구나. 창세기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야기가 요한복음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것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빛으로 있으라 하신 하나님이 참 빛, 사람에게 비추는 이런 창세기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구나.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 장면에서는 제자들에게 숨을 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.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. 마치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시고 생육 번성 충만 다스리고 정복하라 하고 위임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예수님의 이야기는 새로운 창조를 하시는 새 창조의 이야기다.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출애굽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파라오를 심판하시고 새 출애굽이라고 설명하는 거예요.